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공법 문제풀이 1강 시간으로서 1번부터 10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의 공법이라고 할 정도로 모든 수험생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인데, 기본서, 우리 만화공인중개사 기본서로 실력을 다지고 실전 문제풀이 동강을 통해서 실력을 더 키우면 공법도 어려운 과목이 아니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1번 문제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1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나오는 용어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도시군 계획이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의, 군에서는 광역시 관할구역에 있는 군은 제외합니다. 군의 관할구역에 대하여 수립하는 공간구조와 발전 방향에 대한 계획으로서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구분한다. 맞습니다. 도시군 계획은 옛날에 도시계획이라고 했는데 이제 군자까지 넣어준 겁니다. 그래서 도시계획 안에, 도시군 계획 안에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 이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맞습니다. 2번 도시군 기본계획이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의 관할구역에 대하여 기본적인 공간구조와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특정 계획으로서 도시군 관리계획의 수립의 지침이 되는 계획을 말한다. 다 맞는데 딱 하나 틀렸죠? 그냥 계획입니다. 특정 계획이 아니라 도시군 기본계획은 기본계획이기 때문에 종합계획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특정 계획이라는 이 말이 틀렸죠. X. 3. 도시군 계획 사업이란 도시군 계획 사업이란 도시군 관리계획을 시행하기 위한 사업으로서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그리고 도시개발법에 따른 도시개발사업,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비사업을 말한다. 맞습니다. 4번 용도지역이란 토지의 이용 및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을 제한함으로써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공공복리의 증진을 도모하기 위하여 서로 중복되지 아니하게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지역을 말한다. 맞습니다. 5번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란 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의 부족이 예상되지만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한 지역을 대상으로 건폐율 또는 용적률을 강화하여 적용하기 위하여 지정하는 구역을 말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그래서 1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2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아래 내용을 뜻하는 용어는 보겠습니다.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일부에 대하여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그 기능을 증진시키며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을 확보하며 그 지역을 체계적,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하여 수립하는 도시군 관리계획. 이건 바로 전형적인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지구단위 계획. 예, 지구단위 계획. 요거는 용어의 정의에 아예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보고 바로 답을 맞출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이 바로 2번의 지문에 있죠. 그래서 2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광역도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광역도시계획은 10년 단위로 수립해야 한다. 이게 수립 단위가 없습니다. 광역도시계획은 수립 단위가 법률로 규정이 안 되어 있습니다. X. 2번 도지사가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는 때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 맞습니다. 3. 광역계획권이 같은 도의 관할구역에 속한 경우에는 관할 도지사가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해야 한다. 맞습니다. 4. 광역도시계획을 시도지사가 공동으로 수립하는 경우 그 내용에 관해 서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때에는 공동 또는 단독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조정을 신청할 수 있다. 맞습니다. 5번 광역도시계획에 관한 기초조사로 인하여 손실을 받은 자가 있는 때에는 그 행위자가 속한 행정청이 그 손실을 보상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3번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4번 광역도시계획의 수립 절차에 관한 내용으로서 맞는 것은 1. 시장 또는 군수는 도지사와 공동으로만 수립할 수 있다. 공동으로만 아니죠. 공동으로 수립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광역계획권이 같은 도의 관할구역에 속하는 경우에는 그 관할시장 또는 군수가 공동으로 수립해야 합니다만, 그 광역 시장 또는 군수가 도지사하고 공동으로도 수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으로만이라고 했기 때문에 X. 2번 국토교통부 장관은 시도지사와 공동으로 수립할 수도 있다. 맞습니다. 3번 광역도시계획은 원칙적으로 20년을 단위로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10년을 단위로 할 수도 있다. 이게 수립 기간에 대한 규정은 폐지되었습니다. 그래서 X. 4번 광역도시계획의 수립 기준에 대하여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정하도록 했다. 시행령이 정하고 있지는 않고 시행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를 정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X. 5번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한 후에는 지방의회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 이게 지방의회의 승인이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도지사의 승인을 얻어야 합니다. X.
다 X고 하나만 O. 그래서 맞는 걸 고르니까 4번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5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광역도시계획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광역계획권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다. 맞습니다. 2번 광역도시계획을 수립 또는 변경하고자 하는 때는 미리 공청회를 개최해야 한다. 맞습니다. 3. 광역도시계획의 수립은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가 한다. 맞는 설명이고요. 4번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때는 시군, 구, 의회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예, 의회의 의견을 들어야 하긴 합니다. 근데 그 구청장은 광역도시계획의 수립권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구의회의 의견을 들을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건 시군 의회의 의견을 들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X가 되겠습니다. 5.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한 때에는 공고하여 관계서류를 30일 이상 일반이 열람할 수 있게 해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5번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6번 광역도시계획의 내용을 나열한 것 중 거리가 먼 것은 1. 광역계획권의 공간구조와 기능 분담에 관한 사항 맞고요. 2. 광역계획인의 녹지관리체계와 환경보전에 관한 사항 맞습니다. 3. 광역시설의 배치 규모 설치에 관한 사항 맞고요. 4. 경관계획에 관한 사항 맞습니다. 5. 용도지역, 용도지구 지정 또는 변경에 관한 사항, 이거는 다 도시관리계획으로 합니다. 도시관리계획으로. 이건 광역도시계획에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광역도시계획의 내용은 요 1, 2, 3, 4 외에 두 가지가 있죠. 이제 어떤 거냐면 광역계획권의 교통 및 물류 유통체계에 관한 사항하고 광역계획의 문화 여가 공간 및 방제에 관한 사항이 있습니다. 근데 용도지역, 용도지구, 이 지정 변경은 다 도시관리계획으로 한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6번 다 5고 하나만 X, 거리가 먼 것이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7번 광역계획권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광역계획권의 지정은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하여 지정하여야 한다. 광역계획권 지정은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X. 2번 광역계획권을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하는 때에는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맞습니다. 3. 광역계획권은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도지사가 지정한다. 맞고요. 4번 국토교통부 장관이 광역계획권을 지정하는 때는 미리 관계 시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맞습니다. 5번 국토교통부 장관이 광역계획권을 지정한 때에는 지체 없이 관계 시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에게 지정 사실을 통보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걸 고르니까 7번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8번입니다. 8. 광역도시계획의 수립 절차와 관계없는 것은 1. 기초조사하고요. 2. 공청회도 합니다. 3. 관계시도의회 의견도 청취하고 4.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도 받습니다. 5. 5년마다 재정비. 요것은 광역도시계획과는 상관이 없고 도시군 기본계획하고 도시군 관리계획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해당이 없죠. 나머지는 다 관련이 있고요. 그래서 관계없는 걸 고르니까 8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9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도시군 기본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또는 특별자치도지사가 수립한 도시군 기본계획의 승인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고 시장군수가 수립한 도시군 기본계획의 승인은 도지사가 한다. 시장군수가 수립한 도시군 기본계획의 승인 도지사는 맞는데, 특광, 특특의 경우에는 이 승인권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이거를 도시군 기본계획의 수립권자가 그냥 확정을 합니다. 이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가 수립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냥 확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X. 2번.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어 있는 지역에 대하여 수립하는 도시군 기본계획의 내용이 광역도시계획의 내용과 다를 때는 광역도시계획의 내용이 우선한다. 그렇죠. 광역도시계획이 더 상위입니다. 맞습니다. 3. 이해관계자를 포함한 주민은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 및 변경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도시군 기본계획의 입안을 제안할 수 있다. 예, 입안을 제안하는데 이건 도시군 기본이라 관리입니다. 관리. 도시군 관리계획. 예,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변경, 뭐 지구단위 계획의 수립 변경 이런 것들은 다 도시군 관리계획입니다. 그래서 X. 4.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 주민의 의견 청취를 위한 공청회는 생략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없답니다. 반드시 공청해야 됩니다. X. 5번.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10년마다 관할구역의 도시군 기본계획에 대하여 그 타당성 여부를 전반적으로 재검토하여 정비해야 한다. 10년이 아니라 5년입니다. 5년. 그래서 X. 다 X고 하나만 O. 자, 옳은 걸 고르니까 9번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10번. 도시군 기본계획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번. 도시군 기본계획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의 의견을 들어 수립한다. 도시군 기본계획은 글자가 도시하고 군, 시장, 군수가 세우는 겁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가 세우는 겁니다. X.
2번 도시군 기본계획은 지역, 지구, 구역의 지정과 이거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입니다. 도시군 계획 사업의 시행에 관한 사항을 주요 내용으로 한다. 자, 지역, 지구, 구역이나 도시군 계획 사업 이런 거는 다 뭘로 결정한다? 도시군 관리계획이죠. 기본계획이 아니라 관리계획으로 합니다. 그래서 X. 3. 도시군 기본계획은 10년을 단위로 수립한다. 이 수립단위 기준은 폐지됐습니다. 4. 도시군 기본계획의 경우에는 광역도시계획과는 달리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칠 필요가 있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칩니다. X. 5번 도시군 기본계획에 관하여는 행정쟁송을 제기할 수 없다. 맞습니다. 방침은 수립 지침 또는 방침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행정작용을 하는 거는 그 도시군 관리계획이에요. 그래서 행정쟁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는 도시군 관리계획이고 도시군 기본계획은 행정쟁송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다 X고 하나만은 옳은 걸 고르니까 10번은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공법 문제풀이 1강 시간이었고 1번부터 10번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결코 어렵지 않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문제 푸는 마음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